십팔 개월쯤 되면 우리 귀염둥이가 갑자기 고집 폭발, 짜증 무한 반복 이런 패턴을 보이기 시작하죠. 그 이유는 딱 한마디로 아이는 자라고 있고 부모는 따라가기 벅찬 시기라 그래요. 이 시기 아이들의 뇌와 감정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자기 의사 표현을 하고 싶은데 말은 아직 미숙해요. 그래서 울거나 짜증으로 표현하죠. 자율성과 독립심이 슬슬 고개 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든지 내가 할래 하죠. 감정 조절 능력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작은 일에도 폭풍 감정 폭발하는 거죠. 이때 부모가 아이를 막거나 혼내기만 하면 아이 입장에선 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해? 라는 좌절감이 쌓이기 시작해요. 이 모든 혼돈을 과학적으로 설명해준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장 피아제, 스위스의 심리학자이면서 인지발달 이론의 대가이지요. 아이의 뇌는 어른의 미니 버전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독립적인 존재다. 이걸 밝혀낸 천재 선생님이에요. 피아제의 이론에 따르면 아이는 단계별로 발달해요. 단계별 특징을 보면요. 영에서 이 세는 감각 운동기로 손, 발, 감각으로 세상을 탐색해요. 이에서 칠 세는 전조작기로 말하고 상상하고 논리는 아직 부족해요. 그 이후에는 구체적, 형식적 조작기가 있습니다. 그럼 십팔 개월은 감각 운동기에 막바지면서 전조작기에 시동 중인 거예요. 즉, 나는 이제 그냥 아기가 아니야 라는 자아인식이 시작되고, 근데 말로는 안 돼요 라는 표현의 딜레마가 동시에 오는 시기라 육아 난이도가 급상승하는 거예요. 요약하면 말은 안 되는데 고집은 세지고 육아계의 사춘기 미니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기 부모님이 자주 하는 말 일 위가 아니 대체 왜 저러는 거야. 그 해답 피아제가 알려줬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전조작기가 시작되는 유아기 아이들의 행동 특성과 육아 꿀팁 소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